혹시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당황해서 아무 말이나 내뱉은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만약 그 침묵이야말로 진짜 소통의 시작이라면 어떨까요? 일본의 정신과 의사 다니하라 마코토는 그의 저서 말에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평생 배워온 대화의 상식이 사실은 관계를 망치는 독이었다고 말이죠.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모든 인간관계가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한 번쯤 말하지 않아도 될 말을 굳이 해서 손해본 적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될 자리에서 정적을 견디지 못해 괜히 입을 열었다가 오히려 오해를 사고 스스로를 후회하곤 합니다. 내 입이 방정이었다고 자책하기도 하죠. 역설적이지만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을 줄여야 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뛰어난 화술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버락 오바마나 마틴 루터킹 목사, 스티브 잡스 같은 이들은 결코 수다쟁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어색하지 않은 침묵으로 자신의 리듬을 찾고 상대의 머릿속에 자신의 메시지가 스며들도록 여유를 가졌습니다. 이 침묵의 기술이야말로 진정한 말의 품격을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침묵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대화 중에 잠깐이라도 조용해지면 마치 무언가 잘못된 것처럼 느끼죠. 그래서 급하게 날씨가 참 좋네요 같은 의미 없는 말들로 정적을 메우려 애쓰곤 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소통에서 멀어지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다니하라 마코토 박사는 수많은 환자들과의 상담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가장 깊은 치유는 대화가 아니라 침묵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을요. 말이 멈춘 순간 상대는 자신에게 집중할 기회를 얻습니다. 침묵은 상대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사실 우리도 경험으로 압니다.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깊은 감동을 받았을 때, 또는 큰 상실을 겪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조언이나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그저 곁에 있어주는 존재와 함께하는 조용한 시간, 그리고 스스로의 마음을 정리할 여백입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에도 우리는 정적을 불편해했지만 지금은 더 심각합니다. 몇 초만 조용해져도 휴대폰을 꺼내들거나 급하게 화제를 바꾸려 하죠. 이 습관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상대의 진짜 마음을 들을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부부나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은 많지만 소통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럴까요? 상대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내가 무슨 말을 할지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말을 마치면 기다리지 않고 즉시 내 의견을 쏟아냅니다. 그 순간 상대가 마음 깊은 곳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꺼낼 기회를 잃게 되죠. 진정한 경청은 침묵 속에서 완성됩니다. 상대가 말을 끝낸 후에도 잠시 기다려보세요. 그 짧은 침묵 속에서 상대는 사실은 말이야 하고 진짜 이야기를 꺼낼지 모릅니다. 아이들과의 관계에서도 침묵은 중요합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에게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라고 묻자 그냥 이라는 대답이 돌아올 때 많은 부모는 더 많은 질문을 쏟아내곤 합니다. 수학 시간엔 뭘 배웠니? 친구랑 뭐하고 놀았니? 하지만 이런 질문 공세는 오히려 아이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대신 아이 옆에 조용히 앉아 기다려보세요. 간식을 함께 먹거나 티비를 보면서 말이죠. 그러면 신기하게도 아이가 먼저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엄마, 오늘 우리 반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요. 이처럼 침묵은 갈등 상황에서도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부부가 다투거나 친구와 의견 차이로 언성이 높아질 때 우리는 보통 더 큰 소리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잠시 침묵해 보세요. 상대방이 화를 내며 말할 때 맞받아치지 않고 조용히 경청하면 상대도 점차 목소리를 낮춥니다. 그리고 자신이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마음 깊은 상처나 불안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세계적인 리더들 역시 침묵의 지혜와 함께 중요한 말을 할 때 사람들의 주목을 집중시키는 기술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말을 하겠습니다. 와 같은 몸풀기 멘트나 여기서만 하는 이야기인데요. 같은 특별한 말투로 청중의 이목을 끈 후 잠시 침묵하며 메시지를 꺼내면 상대의 몰입도를 높이고 말의 무게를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신제품 발표 프레젠테이션에서 의도적으로 침묵을 활용했습니다. 그는 중요한 발표 순간에 말을 멈추고 청중을 바라보며 잠시 침묵함으로써 청중의 기대감을 높이고 발표 내용을 더욱 인상 깊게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침묵은 단순한 정적이 아니라 메시지의 무게를 더하고 청중의 몰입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의 중에 누군가 의견을 제시하면 바로 반박하거나 다른 의견을 말하기 전에 잠시 침묵해 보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도 그 의견을 곱씹어보고 발언한 사람이 더 깊이 설명할 기회를 얻습니다.
침묵에는 종류가 있습니다. 단순히 말을 안 하는 것과 상대를 위한 배려, 깊은 침묵은 다릅니다. 진정한 침묵은 상대에게 시간을 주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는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침묵을 실천하기 위해선 먼저 우리 자신이 침묵을 견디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조용한 순간이 어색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고 침묵은 관계의 실패가 아니라 더 깊은 소통으로 가는 다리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기에 몸짓과 눈빛 같은 비언어적 언어도 함께 활용해 보세요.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해보세요. 개방된 자세로 불필요한 장애물을 없앤 채 가슴을 펴고 자신감을 드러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몸짓과 손짓을 크게 하며 말하면 여러분의 에너지가 더 힘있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말하기 전에 반드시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해 보세요. 상대의 말이 끝나면 그러니까 이러이러하다는 뜻이지요? 라고 확인해주면 상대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런 순간에야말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상대의 마음에 닿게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화가 났을 때는 특히 침묵이 필요합니다. 분노에 휩싸이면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뱉고 후회하기 쉽습니다. 그럴 때는 딱 몇 초만이라도 침묵하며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하고 스스로를 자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화를 내는 것이 정말 필요한가? 상대와의 관계를 해치는 것보다 중요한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이미 마음이 한결 가라앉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침묵을 두려워하지 말고 대화 속에서 적절히 활용해 보세요. 침묵은 때로 나를 보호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부터 연습해 보세요. 대화 중에 상대의 말이 끝나면 즉시 대답하지 말고 삼 초만 기다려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그 짧은 침묵 속에서 더 깊은 소통이 시작될 것입니다. 말에도 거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는 침묵이 만들어줍니다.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침묵 속에서 진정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구독해 두시면 여러분이 이런 영상을 더 만나기 쉽게 해줄 거예요. 감사합니다.